아, 이게 반가움으로 시작해서 애틋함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은 진짜 예전에는 사랑합니다라는 말 진짜 안 했어요. 저. 진짜 사랑을 하나? 그냥 여러분 박수 쳐주고 사랑해주니까 사랑합니다 한 걸까봐 안 했어요. 근데 어느 순간 20년 딱 지나고 나니까 내 입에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건 뭐냐면 진정한 사랑이에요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용서해 이해할게. 여기 중요합니다. 널 사랑하니까. 오케이, 됐어. 됐어. 다 찍었지 이제? 됐어. 자, 진짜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게 아니라 등불처럼 이렇게 오래 켜져 있는 거라고 합니다. 35년 동안 등불처럼 곁에 있어서 너무 고맙고요. 아까 응원봉 그리고 아까 막 별의 순간 때 플래시, 저한테는 등불로 보였어요. 여러분들이. 저도 앞으로 등불처럼 계속 오랫동안 여러분들에게 위안을 주고 하는 그런 싱어송라이터가 좋은 거는 진짜 이거인 것 같아요. 말로 하기 쑥스러운 거, 멜로디에 실어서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거. 별의 순간과 더불어 이 곡을 쓸 때 여러분들께 꼭 해주고 싶었던 얘기를 담아서 마지막 노래를 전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좋은 가수 그리고 좋은 어른이 되고 싶은 가수 신승훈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